안녕하십니까. 동묘에 나왔습니다. 이게 골동품 가게가 있는데요. 여기가 굉장히 싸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어, 저쪽에 보시면 끝에 건물 보이시죠? 거기서 들어오시면은 동묘역인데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요 옛장터라고 있습니다. 옛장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골동품이 와, 되게 많네요. 엄청 많이 나와, 나와 있습니다. 한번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는 징이네요, 징. 징. 아, 이런 건 뭐 오래, 오래됐네요. 이런 것도 있고, 조각품, 이런 것도 있고, 어, 이 장고. 어, 이런 건 나중에 골동품 되겠죠? 아, 여기 풍로 있네요. 풍로. 풍로. 와, 이거 풍로 진짜 오래된 거네. 손으로 막 돌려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바람구멍 있죠? 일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주전자도, 아유, 안경 맞네. 어, 굉장히 무거워요. 어, 좋다. 어, 이거는 골동품, 어, 차 우려내서 먹는 거네요. 아, 진짜 이건 옛날에 쓰시는 거네요.
예? 삼만 원.
아, 이거 삼만 원이에요?
네.
아, 싸다. 녹, 녹그릇. 이런 건 얼마예요? 이런 거?
아, 그건 세트로 팔고 낱개는 여기 사만 원, 사만 원.
아, 세트로? 낱개 사만 원.
여기 뭐 이런 거 뭔가 아시지?
아,
이거 유명한 거 알지? 이거 새 것이 이십만 넘어.
어, 그러네요.
진짜 가 물어봐.
오, 어, 이 녹그릇이 좋잖아요.
새 거 이십삼만 원 진짜로. 백 퍼센트 오리진 여기 써있잖아. 다. 응.
어, 그러네요.
확실한 거예요.
어, 그러네요.
확실한 거. 이거 새 것이 이십삼만 원 얼마야.
예. 아, 그래요?
진짜 진짜.
원래 녹그릇이 비싸잖아요.
그리고 노크로도 여러 가지 이렇게 이렇게 저 무형문화재 딱 사만 원.
아, 이런 건, 이런 건 좋다.
진짜로 명품이야.
요거는 새 거예요?
아이, 중고지.
아, 중고.
예, 예, 예.
어, 그래도 좋네요. 상태가.
응. 중고나 A급, A급.
예.
A급이라니까, A급.
어, 근데 여기 골동품이 굉장히 많아요.
에, 많이 좀 소개 좀 하시 오세요.
예, 예, 예. 뭐, 요런 도자기 같은 것도 있고.
친구번호
그리고 여기 들어와 보니까 여기가 최고로 많네. 좋네요, 물건이.
에.
저 안쪽에도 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도 이렇게 있고, 어, 요런, 요런 장식품, 주물. 어, 아, 이것도 있네. 커피 가는 기계. 옛날 옛부터 현대까지 물건이 다 있습니다.
어?
그냥 거야?
이런 도자기.
못 보라고?
요거는 조금 멋있네.
바꿔놓으라고?
중국 건가? 그림이 중국. 아, 요런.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런 게?
아, 그거.
문갑?
그거, 저기, 뭐.
아, 옛날에 책, 책 보시던 그런 다이.
안녕하세요. 예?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팔려서 그냥 차가 온다는데 치료주려고 바로.
<laughs> 어, 팔렸다며, 이거.
아, 안녕하세요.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이런 거 싸.
아, 이런 건 싸요?
삼만 원, 오만 원.
아, 삼만 원, 오만 원,
싸. 삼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아니야.
삼만 원, 삼만 원이래요.
삼만 원.
굉장히 싸네요, 이런 거. 이, 옛감성이 있죠, 이런 거는.
엄청 싸다고.
이거 한번 열어봐도 돼요?
아이, 잠깐만. 잠, 그냥 별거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 아, 예.
여기도 팔렸다고 실로, 지금 실로 온다고 내놓은 거야.
아, 아, 좋네요.
팔렸다고. 네. <laughs>
이 안쪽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건이. 굉장히, 안쪽에도 굉장히 물건이 많고요. 어, 물건이 굉장히 다 오래됐어요.
아니, 날다 그러니까는
오, 여기도, 여기도 갱가위 같은 것도 많고, 뭐 좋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건 참 오래됐죠. 어.
아, 여기, 아, 이거 팔아야 되겠네. 여기 베낄까 봐.
자, 여기 벼룩시장에 아, 옛장터, 옛장터라고 있는데, 이게 한번 나오셔가지고, 어, 구경 한번 해보세요. 제가 광고 받은 건 아니고요. 저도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이 굉장히 많고 좋은 물건이 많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요. 오해는 하지 마시고 오셔서 구경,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